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9월의 마지막 일요일, 강진만의 시원한 가을바람을 한번 만끽해 보려고 잔차를 타고 나왔습니다. 이 셀프 카메라 하면서 달리려니까 조금 거시기 한디 이 경치는 참 좋고 공기 시원하고 좋네요. 자, 왼쪽으로 보이는 거 강진만의 갈대입니다. 강진만의 갈대고, 조금 있으면 강진만도, 조금 있으면 이제 강진만도 보이고, 자, 강진만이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합니다. 운동하고 외부 활동하기 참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. 하늘은 참 좋습니다. 하늘은 맑고 전형적인 가을 날씨 같습니다. 참 신선하고 좋은 아침이네요. 여러분들도 이 가을 공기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. 꼭 잔차를 안 타도 됩니다. 산책을 하셔도 되고 자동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해도 좋습니다. 이 선선한 가을 공기를 여러분의 가슴 속 깊이 또 피부로 건강한 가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어째 영상이 제법 보기 좋게 나오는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는 노랗게 익은 가을 들녘입니다. 아마 이게 한 보름 있으면 가을거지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참 풍성한 시골의 강진만의 가을 정취입니다. 풍성한 강진만의 가을 정취입니다. 왼쪽으로는 강진만의 뻘밭, 오른쪽으로는 노란 들녘, 하늘에는 파란 구름 한 점 없는 전형적인 가을 날씨.